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지개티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방송을 키게 된 이유는, 자, 제가 예전에 얻은 그 볼, 이 불이, 불이야 불이야, 어 불이구나. 불났네. 어쨌든 이 불이 어 제가 좋은지 모르겠거든요. 근데 만일 좋을 것 같다면 구독을, 아니면 조, 좋아요. 근데 지금 제가 열세 개의 캐릭터 중에서 괜찮거든요. 아, 근데 엘프리모가 생각보다 좋네. 나 맨날 엘, 제키로 할 때 엘프리모한테 까불다가 죽는데. 아, 이거구나. 셸리랑 비슷하네. 난 발렸어. 발리야. 잉땅크 부부. 땅크 부부. 오, 나 죽기 직전. 저기 엘프리모 있죠? 어? 야, 바보 아니야? 밑으로 가야지! 진짜 이 사람 바보네요. 엠지가주 환영해요. 언제나. 언제나 환영해. 저한텐 지금은 좋은 것 같거든요. 음. 어, 오늘의 목표를 정하죠. 오늘은 뭐라고 해야 되지? 오늘은 트로피 천오백 가야죠. 그게 미션입니다, 오늘. 목표를 왜 이리 작게 잡냐고요? 아니, 적게 잡냐고요? 시간이 없어요. 방금 아까 떴잖아요. 그 시-, 휴식 시간 십오 분 남았다고. 솔로구나, 지금. 저 엘프리모가 위험해. 제시카. 아, 둘, 세 방. 보고 사기인데. 응, 어차피 안 됐지. 됐네.
둘, 세 방. 거의 다 세 방 컷이야, 나는. 너무 맛있는데. 뭐야, 토꼬르만 끼어져 죽었나봐. 어, 히피 계속 올랐네. 내 여기 있어. 아, 둘, 세 방. 한 천오백 점 달성하면 얘 십구 티어 될 것 같은데. 이십 티어? 이십 tier는 초록색인가? 이십오 tier인가? 모르겠네요. 어, 망할 에드거. 망할 에드거네. 에드거는 에드거끼리 제발 싸워주세요. 제 근처에 나타나지 마세요. 아니면 제가 저세상 가거든요. 시작하자마자. 그런 일 없도록. 어? 뭐야? 나니가 죽였다고? 아, 잠깐만. 저기 엘프리모 있잖아. 엘프리모 위험해요? 오! 나 엘프리모 이긴 적 처음이야, 제키로. 아, 야, 살려줘! 어, 뭐야, 삼 위. 연전 기록이 올라가네, 이거. 이번에 에드거만 안 뜨면 되거든요. 에드거가 한 명 있네. 그렇죠. 한 명. 근데 문제는 진이에요. 저기 뭐 있죠? 저기 콜트다. 뭐야, 두 방 컷이야? 안 돼, 에드거에게 눈 띄었다. 하지만 빠르게 도망가주기.
콜트 은근 센데? 아, 뭐야, 씨. 콜트 은근 센데 했는데. 너무 세, 얘. 근데 십구 티어 됐네. 어, 왜 에드거. 에드거 나한테 타겟된 듯? 볼궁 에반데? 아니, 에드거 세 명이면 좀 그렇다. 거기다가 버즈까지 있어. 그리고 제 영웅 그 로틴가 팁인가 그거 두 명 있는 거 여기 있네. 너 저기 숨어 있는 거 다 알아. 얘 저 죽이려고 있죠. 사람. 이제 쟨 또 저를 죽이려고. 뭐야, 버즈 튀어나왔어. 힝, 나빴네 이거 버즈. 버즈 완전 나쁜 놈이야. 골드. 에드거가 너무 많는데. 많아, 에드거. 에드거가 에드거를 죽였대요.
그러니까 암살작전. 다이너마이크 노암살작전. 저기 에드거 있는 것 같거든요. 에드거다, 도망가자. 아, 이게 말이 돼? 에드거 체력 팔십구인데 내가 한번 공격했는데 왜 져? 그래도 연승기로 하나 올랐네. 이겼어요, 어쨌든. 저기 에드거가 있거든요. 실버리그. 어, 안젤로도 있네. 어, 뭐야, 손흥민 죽였어. 나빴네, 보. 보가 손흥민 죽였습니다, 여러분. 보, 어, 뭐야, 안젤로를 죽여서 보가 또? 안젤로가 보를 죽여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이 빨리 간다. 아, 저기 에드거 있죠? 저기 가려고 했는데 안 가길 잘했네요. 저기 콜트 있죠? 와, 에드거 세 명, 네 명? 일단 에드거만 안 만나면 되거든요, 전? 에드거가 에드거를 죽이고 다른 사람이 또 에드거를, 마지막 그 한 명은 에드거를 죽여서, 그쵸? 제 말대로 에드거가 에드거를 죽였습니다. 아니, 아니 보가 에드거를 죽여야 돼. 에드거다. 도망가. 저기 또 에드거가 있네요. 어, 또 에드거. 에드거 세상이야, 여기.
그리프 죽였네.
Hey, watch out, Chowderhead! Why I order? How do you like them apples?
저 진짜 짜증나네. 어, 저거 에드, 저 에드거가 설마 나의 원수를 갚아줬지만 넌 이제 나의 적이다. 어, 에드거 대 나야. 망했어. 아직도 십구 tier야? 근데 이십 tier 무슨 색이에요? 이십 tier? 이십오 tier가 초록색으로 알고 있거든요, 전? 영상 찍다가 끝나겠는데? 에드거끼리 싸워. 에드거 세 명 발견. 자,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우 와우.